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잠언 11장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장. 속임수 저울은 주님께서 역겨워하시고 정확한 추는 주님께서 기뻐하신다. 오만이 오면 수치도 오지만 겸손한 이에게는 지혜가 따른다. 올곧은 이들의 흠없음은 그들을 잘 이끌어주지만 배신자들의 폐류는 그들을 멸망시킨다. 재물은 진노의 날에 소용이 없지만 의로움은 죽음에서 구해준다. 흠없는 이의 의로움은 그의 앞길을 고르게 해주지만 악인은 자기의 악함으로 넘어지고 만다. 올곧은 이들의 의로움은 그들을 구해주지만 배신자들은 자기들의 욕망에 걸려들고 만다. 죽음과 함께 악인의 기대는 사라지고 사악한 희망도 사라진다. 의인은 곤경에서 구출되고 그 대신 악인이 빠져든다. 무도한 자는 입으로 이웃을 망치지만 의인은 자기 지식으로 구원을 받는다. 의인들의 행복에 마을이 즐거워하고 악인들의 멸망에 환성이 터진다. 성읍은 의인들의 축복으로 일어서고 악인들의 입으로 허물어진다. 지각 없는 자는 이웃을 비웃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침묵을 지킨다. 중상하고 다니는 자는 비밀을 누설하지만 마음이 신실한 이는 말을 덮어둔다. 지도력이 없으면 백성이 쓰러지고 좋은 자가 많으면 안전하다. 낯선 이의 보증을 서면 고생하지만 담보 서기를 싫어하면 탈이 없다. 품위 있는 여자는 존경을 받고 억척스러운 남자는 재산을 얻는다. 자애로운 사람은 자신을 이롭게 하고 무자비한 자는 제 몸을 해친다. 악인은 헛소득을 얻어내지만 의로움을 심는 이는 확실한 보장을 받는다. 의로움으로 확고한 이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뒤쫓는 자는 죽음에 이른다. 마음이 빗나간 자들은 주님께서 역겨워하시고 흠없는 길을 걷는 이들은 주님께서 기뻐하신다. 악한은 결코 벌을 피할 수 없지만 의인들의 후손은 구원을 받는다. 예쁘지만 무식한 여자는 멧돼지 코에 금고리 격이다. 의인들의 희망은 좋은 것만 가져오지만 악인들의 소망은 분노를 가져올 뿐이다. 후하게 나누어 주는데도 더 많이 받는 이가 있고 당연한 것마저 아끼는데도 궁핍해지는 이가 있다.
축복해 주는 이는 자기도 흡족해지고 마실 물을 주는 이는 자신도 흠뻑 마시게 된다. 곡식을 내놓지 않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지만 그것을 내다 파는 이의 머리 위에는 복이 내린다. 선을 추구하는 이는 호감을 사지만 악을 뒤쫓는 자에게는 악이 닥친다. 자기 재산에 의지하는 자는 넘어지지만 의인은 나뭇잎처럼 번성한다. 제 집안을 괴롭히는 자는 바람만 물려받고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이의 종이 된다. 의로운 이의 결실은 생명의 나무이고 지혜로운 이는 사람들을 사로잡는다. 의인이 세상에서 갚음을 받는데 악인과 죄인이야 오죽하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